우리 편의점 갈래? 어? 편의점 가자고. 뭐 먹지? 차기 못 먹어. 응. 이제 다 먹고 학교 가요. 아. 학교 마치고 뭐?
학교 마치고 의의 만나러 갑니다.
으 누구니?
어, 있다.
응. 어깨 좀 넓네 오늘따라.
어?
뭐?
뭐?
뭐? <laughs> 빡빡이. 이제 학교 마쳤어요. 학교에서 이거 받았어요. 인크레더블 뭐 잉크 뭐?
인크레더블 버거.
인크레더블 버거.
나 주는 거.
아니,
제발. 아, 감자 좀 나눠 먹자.
나눠 먹는 거 좀.
아, 진짜 감자 좀 나눠 먹자.
자, 감자 줄게. 그거. 동욱이, 팝핀 쳐줄래?
응? 아, 여기 걸어가면서 뭐해?
근데 모르고 슬리퍼를 신고 와버렸네. <laughs> 미치겠네.
다시 갈 거야.
다시 안 가야지. 달려. 야, 잘 가.
안녕하세요.
수혜야, 오빠야는 이거 1회부터 했다.
응? 어?
1회부터 했어.
이거?
어, 처음부터 했어.
나 없는데?
왜?
나 맨 마지막에 했어.
어디?
여기.
어딨어?
여기 지율이.
이거 수혜야?
동리 지율이. 아니 나. 아니 나.
<laughs> 응.
이 언니라고 이 오빠 사귀어요.
사귀인데. 수혜는 누구 좋아해요?
저요?
지한이 오빠요?
아무도 안 좋아해요.
확실해요?
진짜요. 안녕하세요.
오.
머리 맛있겠다.
이제 축구하러 가려고 옷 갈아입었어요. 이제 축구장 도착했습니다. 예! 축구하고 올게요. 새우가 막아봐라.
싫어. 간다.
인사.
오. 이제 축구 끝나고 피자 먹으러 가요. 민서, 피자 먹으러 간다 이거.
아, 왜? 가자!
몇 조각 먹을 건데?
나 6kg 빼야 된다.
어따 추봐라.
가자!
피자 먹으러 가자. 피자 먹으러 왔는데 무한리필이래요. 이 집 망하는 날. 민서, 다무 피자에.
어? 기본이 아저씨를 쫀 거 봤나? 아, 까기 더럽게 이치네. 와, 이거 한입 어찌 집어넣노?
개한타.
나 6kg 빼야 된다.
6kg?
나 6kg 빼야 된다.
6kg? 다 먹었어 요잉. 가자, 안경 맞추러 갑시다. Let's go. 뭐 추워라. 빨리 가자. 쌍프라 피자.
다 들어가도
사람 많은데?
안녕하세요. 이거 사요, 이거.
뭐?
이게 괜찮네.
아, 이상한 소리 하지.
외국인 노동자. 한번 보자. 외국인 노동자라고? 멋지기만 한데 뭐. 괜찮은데? 뭐 황금 색깔이다.
아, 약 팔지 마라.
큰 차이 없어요? 여기 읽어보세요.
한번 보자.
귀엽다. 대파 잘 보인다.
보자. 귀엽다. 귀엽네.
대파 잘 보인다.
기분 어떻습니까?
잘 보였어 보인다. 두 팔 있어요. 두 팔이. 두 팔이 첫째.
허두팔이가.
허두팔.
둘째는?
두식이.
셋째는?
필두.
<laughs> 허필두 허두식이가.
허필두 허두식 허두팔.
개안네.
살짝 머리가 크게 나면 허대두. <laughs> 머리가 조그마하면 허서두. 애들이 팬싸움하면 부를 때 아니, 두식이 두 팔이 온단다 이러면 놀래잖아요. 그 다음 세 쌍둥이 날 거거든. 승두, 흥두. 맨 마지막 누구?
응두.
응두. 그래.
뭐야, 마지막 막내 딸 이름 뭔데?
말자지 말자.
전부 다들 너희들 보고 잘생겼다고 아들.
아, 당연하죠, 사모님.
아, 그건 당연한 소리야.
아, 무슨 그거.
또 그런 사람을 만나라는 거지.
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 이쁜데요, 뭐.
나 만나고
엄청 이쁜 여자 만나고 있습니다, 사모님.
참 말귀를 못 알아듣네. 니도 팔다.
이제 집에 왔습니다. 유후. 집에 와서 씻고 바로 잘 거예요. 달.